최근 일본에서 이른바 K라면 열풍이 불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먹거리 라면이 수출 효자 상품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증명하듯 현재 대한민국 라면 수출액이 올해 10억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또한 현재 일본은 한국 라면을 모방하면서까지 한국 라면 판매율에 대해 바싹 긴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와 해외 반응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국 라면이 인기 있던 건 하루 이틀이 아니지만 이번 연도는 더 뜨겁다고 합니다. 올 여름 태국 방콕의 중심부 시암에 위치한 대형 쇼핑몰 시암 디스커버리에서 한국 라면 문화를 선보이는 K라면 팝업 스토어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해당 스토어에서 사람들은 라면을 끓여 먹으며 인증샷을 찍고 한국 라면을 들고 춤까지 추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의 한국 라면 사랑이 왜 대단한지는 방문객으로 알 수 있으며 무려 5주 만에 4만 명이 방문했다고 하죠. 해당 팝업 스토어에서는 방문객들이 직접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와 한국 라면 고유의 식문화 체험이 가능하도록 구성돼 있다고 하며 스토어를 방문한 사람들은 매우 만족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국뿐만이 아닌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한국 라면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연도 라면 수출액을 보자면 올 7월까지 라면 수출액은 5억 2202만 달러로 1년 전보다 17.7% 증가했고 지난해 연간 수출액은 7억 6,534만 달러로 역대 최대였는데 이 속도라면 올해 10억 달러를 넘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가 한국 라면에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미국 같은 경우 라면이 단순한 간식이 아닌 한 끼 식사 대용이 가능하다는 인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라면의 영양균형은 생각보다 많이 좋은 편인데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골고루 갖춰져 있으며 나트륨이 많기는 하지만 미국인들이 주식으로 먹는 음식에 비하면 나쁜 편은 아니죠. 또한 외국인이 남긴 한국 라면 후기를 보자면 이 라면은 식사로 먹기 아주 좋다. 마트에서 파는 다른 나라의 국수들보다 훨씬 맛있다 등 한국 라면 맛에 대한 평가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또한 틱톡이나 유튜브 같은 SNS를 통해 한국 라면을 먹는 영상들이 인기에 오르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라면을 찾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매운 한국 라면으로 매운 라면 먹기 챌린지가 외국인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 한국 라면이 유명해지는데 한몫을 했죠. 참고로 미국의 유명한 푸드파이터 맥스토니가 불닭볶음면 15개를 10분 안에 먹는 영상은 무려 1.4억 회가 나와 한국 라면의 인기를 조회수로 실감시켜줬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라면이 있다면 일본에는 라멘이 있는데 왜 미국인들은 일본 라멘보다 한국 라면을 더 선호하는 것일까요? 미국인들이 작성한 평가를 보자면 일본 라멘은 다소 밋밋한 맛이 있어서 주로 토핑을 곁들여 먹는다. 하지만 한국 라면은 토핑 없이도 충분히 맛있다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또한 미국에서는 일본 라면이 한국 라면의 반값도 안 되는 저가에 팔고 있다고 하며 농심 신라면은 미국 마트에서 한 봉지당 1.5달러, 신라면 블랙은 2.5달러 안팎으로 팔리고 일본 도요스 익산의 대표 제품은 한 봉지에 0.5달러 팔린다고 하죠. 미국인들은 저렴한 일본 라멘이 있는데도 한국 라면의 풍부한 맛을 느끼고 싶어 비싸더라도 저렴한 일본 라멘보다 한국 라면을 더 찾는다고 합니다. 미국뿐만 아닌 현재 전 세계에서 한국 라면이 큰 인기를 끌자 이를 의식한 일본은 한국 라면을 본뜬 제품을 내놓는 등 많이 긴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를 증명하듯 일본의 닛산 식품은 이번 연도에 닛산 야키소바 UFO 볶음면 컵라면을 출시했습니다. 설명에는 진한 한국풍 달고 매운 까르보라고 적혀 있었으며 컵라면과 함께 봉지라면도 출시했다고 합니다. 해당 제품들은 삼양식품이 2018년에 선보인 까르보 불닭볶음면과 유사한데요. 삼양식품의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매운 소스에 치즈를 더해 부드러운 맛을 내어 외국인들한테 인기가 높은 제품입니다. 닛산식품은 라면 포장지 색깔부터 까르보 불닭볶음면과 유사한 연한 분홍색을 적용했고 포장지에 한글 볶음면이란 표기를 하면서 한국풍이라는 점을 특히 강조했죠. 참고로 이에 대해 삼양식품은 직접적인 대응보다는 현지 마케팅을 강화해서 품질과 맛으로 성과를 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여주듯 삼양식품은 지난해 일본에서 21억 엔, 한화로 208억의 매출을 올렸는데 대부분 불닭볶음면 시리즈에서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한국 라면을 본뜬 제품을 하나씩 내놓고 있는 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현재 한국 라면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어 일본 라면 시장이 점점 뒤로 밀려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국 라면을 모방하면서 또는 한국풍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달면서까지 한국 라면 매출을 따라가고 싶은 거겠죠. 참고로 뉴질랜드 북동쪽 남태평양 한가운데에 있는 작은 섬나라 사모아에서 가장 인기 있고 선호하는 음식이 바로 한국에서 온 육개장 사발면이라고 합니다. 사모아의 인구는 5만 5천여 명으로 작은 섬나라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섬나라에서 지난해 판매된 농심의 육개장 사발면은 약 250만 개로 1인당 62개를 소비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한국의 라면을 먹은 것이죠. 네팔 히말라야 트레킹 코스, 지구 최남단 칠레 푼타 아레나스 등 곳곳에서 한국 라면을 즐기는 세계인들이 많이 목격되기도 했는데요. 이는 전 세계 사람들이 얼마나 한국 라면을 선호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본이 한국 라면에 대해 긴장을 하는 건 사실 어쩔 수 없는 일이죠. 무엇보다 현재 일본에서도 한국 라면이 10대, 20대들 사이에서 사랑받고 있다는데요.
신라면과 불닭볶음면의 색다른 매운맛이 일본의 10대와 20대의 입맛을 적중시켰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 라면의 일본 수출량은 꾸준히 늘고 있으며 지난해 우리나라의 일본 라면 수출액 규모는 약 6,063만 달러로 중국, 미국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여담으로 2018년 수출액은 3,168만 달러였으며 비교하면 무려 4년 만에 91%가량 오른 것이죠. 이는 한류 열풍이 라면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진 것으로 보이며 한국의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하는 한국의 매운 음식의 선호도가 높아졌고 한국의 매운맛이 일본에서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이어 일본 내 유튜버들 사이에서 매운 한국 음식에 도전하는 콘텐츠들이 인기가 많아져 10대, 20대 젊은 층들이 자연스럽게 한국 라면을 접할 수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일본 소비자들이 불닭볶음면을 평가한 글을 보자면 일본 현지 라면과 달리 굉장히 맵고 면발이 쫄깃해서 매력이 있다라며 매우 긍정적인 글들이 많았습니다. 이처럼 현재 한국 라면은 태평양에 있는 작은 섬나라부터 중국, 미국을 포함해 라면의 종주국 일본까지 말 그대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한테 기술을 전수받아 처음 라면을 개발했을 당시에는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많은 노력 끝에 전 세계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라면이 되었습니다. 라면의 종주국인 일본도 하지 못했던 라면의 문화를 바로 한국이 이끌어 나가고 있으며 이제 전 세계 대표 음식이 한국 라면이 되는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계가 보는 한국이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